안녕하십니까, 겜공입니다. 오늘의 게임 세븐나이츠 투입니다. 다들 세븐나이츠 아시나요? 수집형 알피지 게임으로 한때 많은 사랑을 받은 게임이죠. 그 유명한 세븐나이츠 후속작 세븐나이츠 투 게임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세븐나이츠 투는 기존 세븐나이츠를 기반으로 만든 엠엠오알피지 게임입니다. 시간 배경은 기존 세나의 이십 년 후의 세계를 다루며 스토리를 중심으로 게임이 전개가 됩니다. 시작해보도록 하죠. 간단하게 튜토리얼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튜토리얼 하다가 중간에 왔습니다. 튜토리얼이 얼마나 많은지 튜토리얼이 레벨 올라갈 때마다 생겨서 벌써 삼 장을 깨고 있네요. 세븐나이츠 이를 즐기고자 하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간단한 컨텐츠 소개와 장단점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캐릭터를 수집해 조합을 맞추고 스토리를 클리어하는 것이 메인 컨텐츠입니다. 이외에 크게 피브이피와 피브이투로 컨텐츠가 나뉘는데, 피브이피는 결투장으로 기존 세븐나이츠처럼 상대 유저와 전투를 벌여 랭크를 달성하는 컨텐츠입니다. 피브이는 던전, 레이드, 방치형 필드, 무한의 탑 등 캐릭터 성장에 도움을 주는 컨텐츠들이죠. 이런 컨텐츠들을 직접 플레이해보면서 제가 느낀 주관적인 장단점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장점으로는 친근함입니다. 세나를 즐겼던 분들이라면 누구든 이 게임에 친근함이 느껴지실 겁니다. 기존 세나의 캐릭터 구성이며 또한 그 캐릭터마다 특성을 잘 살려 스토리에 반영한 점이 너무나도 좋았습니다. 두 번째로는 스킬 그래픽입니다. 스킬 임팩트와 그래픽이 너무나도 화려하며 모바일로 보여줄 수 있는 최고의 스킬 임팩트라고 생각합니다. 플레이하는 내내 화려한 스킬에 눈을 뗄 수 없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양한 컨텐츠입니다. 수집형 엠엠오알피지로 수집하여 조합을 맞추고 스토리를 깨나가는 방식뿐만 아니라 다양한 피브이피, 피브이 컨텐츠를 통해 게임의 지루함 없이 다양한 컨텐츠를 즐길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아쉬운 점이 있었습니다. 바로 컨트롤과 타격감입니다. 자동 모드가 아닌 수동으로 진행할 때 움직이면서 스킬 사용이 불가해 거의 수동으로는 플레이하기 어려웠습니다. 또한 스킬 임팩트는 화려하나 타격감이 약해서 아쉬웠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다른 주된 것들의 커버를 쳐주기에 정말 푹 빠질 수밖에 없는 게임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얼른 오셔서 게임 플레이해보시고 공략법 공유해주세요. 전 이만 스토리 깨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